안녕하세요. 카앤톡TV의 이호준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3GT 차량이 썬팅을 해야 돼서 이 썬팅을 이제 알아보고 있는데 썬팅지도 너무 많고 가격도 천차만별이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썬팅지를 골라야 될지 너무 헷갈리고 어려워서 제가 이번에 제 차량의 썬팅지를 교체를 하면서 사장님을 좀 섭외를 <laughs> 했습니다. 그래서 사장님한테 좋은 썬팅지를 고르는 방법과 이 가격, 어떤 가격이 적당한 건지에 대해서 좀 정확한 정보를 드리려고 준비를 했으니까 썬팅지에 대해서 궁금하시던 분들은 저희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네, 저희가 사장님 모셔놓고 이제 썬팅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질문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사장님 간단하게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TRC라는 업체고요. 브이쿨, 글라스틴트, 스미스, 틴트어카를 브랜드를 취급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썬팅은 자체적으로 하고 있고.
사장님 상당히 젊으세요. 혹시 나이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나이는 40살이에요. <laughs>
근데 엄청 젊어 보이시는데 지금 이 업을 하신 지는 그러면 얼마 정도 되신 건가요?
예, 예. 아, 저는 이 업체는 2년 정도 됐고요.
네, 네.
기존에 이제 다른 숙련된 기술자들을 데리고 지금 이 업체를 운영하고 있죠. 예.
2년 정도 되신 거고 그 전에 또 어차피 이 업을 계속 하셨던 거죠?
그렇죠. 예.
그럼 꽤 오래 하신 거네요.
네네네.
<laughs>
이쪽에서 2년 된 거고요. 예, 예.
사장님 이제 지금 저도 그렇고 소비자분들이 좀 궁금해할 만한 질문을 좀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네네. 네네.
첫 번째는 지금 썬팅지가 종류가 생각보다 엄청 많아요.
네. 예, 예. 브랜드 다양하죠.
예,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썬팅지를 고를 때 잘 모르고 어떻게 골라야 좋은지 잘 모르겠거든요.
예. 네.
혹시 썬팅지를 잘 고르는 방법이나 팁 같은 게 좀 있을까요?
네네네. 보통 대표적인 뭐 V쿨이라든지 뭐 많이들 알고 계시는 후퍼옵틱이라든지 뭐 글라스 틴트라든지 뭐 틴터카라든지 이런 브랜드 홈페이지를 들어가시면 그 단가표도 나와 있고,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 열 차단율 이걸 보시는 거거든요.
네. 음, 음,
뭐 썬팅 하는 것 자체가 이제 뜨거워서 하는 거고 이제 뭐 프라이버시 때문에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사이트로 들어가셔서 단가를 확인하시고 열 차단율 확인하시고 그것들을 다 비교하신 다음에 이제 품목을 선택하셔가지고 그 브랜드에 맞춰서 가시면 그게 가장 정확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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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러면 지금 사이트별로 금액이 이렇게 나와 있다라고 했잖아요.
예.
지금 이제 두 번째 질문인데, 사실 사이트별로 나와 있는 금액들도 좀 어떻게 보면 천차만별이에요.
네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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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금액도. 예, 그러면은 그런 금액들이 뭐 어떻게 기준이라는 게 좀 있을까요? 아니면은 뭐 소비자들이 금액을 볼 때에도 요 정도 금액은 뭔가 적정하다 뭐 이런 뭐 방법이나 이런 게 좀 있을까요?
네. 뭐 소비자가는 딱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뭐 가시는 업장에서 이제 네고나 뭐 이런 부분은 <laughs> 직접적으로 좀 말씀하셔야 되는 부분이지, 뭐 정해져 있는 금액인데 그걸 제가 뭐 어디 업체 A라는 업체 B라는 업체를 가셨는데 거기서 뭐 금액에 대해서 뭐 제가 개인적으로 하셔야 되는 부분이세요, 사실 그 부분은.
예, 예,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나와 있는 금액을 가지고서 비교를 한 다음에 실제 좀 전화를 해서 좀 문의를 해서 시공 금액을 정확히 좀 파악을 해야 되겠네요.
네, 예. 네네네. 발품을 좀 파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사실.
예. 그럼 결국은 또 발품 팔아서 좀 노력을 좀 해야 되겠네요, 결국에는.
예. 네네네네.
아.
네.
그러면은 이제 썬팅지가 보면 종류도 되게 많고, 우리가 이제 흔히 알고 있는 뭐 유명 브랜드들이 있잖아요. 뭐 루마 썬팅이라든가 지금 얘기했던 뭐 브이쿨, 뭐 솔라가드 여러 가지 썬팅지들이 있는데, 사실 중소기업, 국내 중소기업들이 만드는 또 필름도 상당히 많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네. 그렇죠.
사실 유명 브랜드랑 그다음에 국내 중소기업에서 만든 필름이랑 차이가 큰가요?
네. 사실 저 개인적으로는 제가 뭐 여러 브랜드를 취급하고 있는데, 뭐 제가 뭐 사실 뭐 V9도 하고 있고, 뭐 다른 뭐 틴터카나 다른 브랜드도 하고 있지만, 사실 저 개인적으로는 뭐 가격 대비 열 차단율을 보고 이제 선택하는 성향인 거죠.
예. 음, 음,
예, 대부분은 사실은 뭐 가장 자기네 필름이 가장 좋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만, 그거보다는 사실 뭐 기준치가 나와 있는 거 이건 속일 수가 없는 부분이니까 그걸 보시고 컨택하시는 게 가장 정확하시겠죠.
음, 음. 음, 음.
예, 예.
그러면은 결국에는 그 사장님께서 얘기하신 거는 썬팅지를 고를 때 제일 정확히 봐야 되는 거는 열 차단율이랑 뭐 자외선 차단율, 그러니까 차단율을 좀 제대로 보는 게 가장 중요하네요.
네. 예. 그렇죠. 예, 예, 예.
아, 그러면은 이제 네 번째 질문인데요.
예.
지금 보면은 썬팅 이 작업들 자체 같은 경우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 시공하시는 분들의 경험과 노하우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좀 저는 알고 있어요.
네네. 그렇죠. 예.
근데 그게 진짠가요?
그렇죠. 예. 기포라든지 먼지라든지 이런 게 들어가고 뜨는 부분 뭐 이런 경우가 있는데, 사실 뭐 지금 타시다가 내 차량을 보셨을 때 그게 이제 먼지가 보이는지 기포가 있는 건지 본드 자국이 있는지 이런 거는 누가 봐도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걸로 잘하는 업체구나 못하는 업체구나 이제 판단하실 수가 있죠.
네, 네. 음,
예.
그러면은 실제로 저희가 처음에 뭐 이렇게 뭐 검색이나 아니면 이렇게 알아볼 때 여기는 그래도 좀 경험이 있고 실력이 좋구나 이런 거를 좀 저희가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이 좀 있을까요?
예. 아, 그거는 상당히 난감하죠, 사실.
그런 건 좀 어렵나요?
예, 예.
아, 이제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같은데요.
그것까지는 어렵고요. 예.
지금 보면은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저희가 시공을 이렇게 받고 나서 좀 그 시공 후에 문제가 발생되는 경우들이 제가 이제 뭐 동호회나 이런 카페에서도 보게 돼요.
네. 예, 예. 네네네네.
그때 소비자들이 뭔가 좀 보상을 받거나 좀 보호받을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좀 있을까요?
예. 사실 제가 이런 얘기까지 다 하면 사실 어떻게 보면 좀 욕을 먹을 수도 있는 부분인데, 가장 정확한 건 이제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솔라가드 프리미엄 뭐 퀀텀을 붙였다, 브이쿨에 K를 붙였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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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 업체가 너무 못한다. 그러면 이 업체의 본사로 전화를 하셔가지고 가까운 업체로 좀 AS를 부탁한다.
음, 음,
예. 거리가 머시다고 하면은 사실 저희가 지금 여기 용인시 보정동에 있는데 뭐 사시는 곳이 인천이거나 뭐 서울 강북이거나 오시는 게 굉장히 머시잖아요.
예, 예,
그런 분들은 이제 재시공을 해야 된다 그러면 꼭, 근데 여기서는 하기가 싫다, 그런 분들은 <laughs> 브이쿨에 전화하시거나 뭐 글라스틴트에 전화하시거나 가까운 업체로 소개해 달라고 하면은 그 가까운 업체로 이제 대리점 연결이 되겠죠.
음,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필름 본사에다가 전화를 해서 좀 업체를 바꿔달라 이렇게 해서 좀 재시공을 나는 받고 싶다 하는 방법이 좀 있긴 있는 거네요.
네네네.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실제로 보면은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오늘 시공을 하고 나서 보증서라는 걸 받았는데 기본적으로 보증서라는 거는 무조건 주게끔 의무화되어 있는 건가요?
네네.
어떻게 돼요?
원칙적으로는 무조건 주게 돼 있죠. 예.
아, 그러면 그 보증서를 가지고서 필름 본사에 전화를 해서 요청을 하면은 정당하게 저희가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거네요.
예. 그렇죠. 예. 그것도 그렇고, 이제 나중에 사고를 당하셔가지고, 이제 보험 처리하기 위해서라도 그 보증서는 꼭 필요하죠.
음, 예, 예. 아, 그러면은 그 보증 기간이 끝난 이후에 사고를 당했을 때도 보험 처리 때 그 보상을 좀 받을 수가 있나요?
예.
아니면은 그 기간에만 저희가 보상을 받을 수 있나요?
어, 그거는 이제 별도의 문제지만, 어쨌건 차량 사고로 인해서 뭐 유리가 파손이 됐다.
예.
그럼 썬팅을 붙여야 되는 부분은 정확하니까요.
음, 음,
그건 보증기간이 지나서도 이제 보험회사에 이제 청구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예.
음.
근데 이제 보증서에 나와 있는 금액보다 업그레이드는 보험회사에서 인정을 안 해주겠죠. 예, 예.
그러니까 그 내가 받았던 만큼의 금액에 대해서는 어찌됐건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썬팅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저부터도 궁금했던 내용들 좀 질문을 드렸는데 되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사장님 이제 매장 홍보할 수 있는 시간 한번 드려볼게요.
네.
사장님 매장 한번 홍보 한번 해주시죠.
예.
예, 저 카메라 보고 얘기하시면 돼요.
아, 저희 매장 홍보요?
예. <laughs> 상당히 좀 쑥스러워하시는데.
예, 제가 사실 이런 거는 좀 낯간지러워가지고.
예. <laughs>
뭐 저희 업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업체하고 틀리게 이제 수입차를 많이 취급을 하고요. 예, 그래서 이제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잘못된 부분은 제가 분명히 말을 저희 직원한테 전달을 합니다. 다시 떼고 다시 재시공하는 이런 식이라서, 썬팅이라는 게 사실 다 수작업이기 때문에, 예, 그런 디테일함이 없으면 또 크레임이 많이 걸리고, 그런 크레임이 걸리다 보면 일을 두 번, 세 번 하는 꼴이어서 사실 저희 같은 업체들도 사실 저희 말고도 많이 있을 거예요.
음. 음.
근데 이제 뭐 저도 저 나름대로의 저희 가게에 자부심이 있고 했으니까 오시면 한 분 한 분 최선을 다해서 작업하는 걸로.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저희가 여기 사장님 매장 주소랑 전화번호 다 자막으로 넣어 드릴 거니까 혹시라도 썬팅 관련돼서 질문이나 뭐 이렇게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 또 시공 관련돼서도 문의 주시면 아마 성의성의껏 답변 드릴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아시죠? 채널 항상 검증된 업체만 저희가 소개해 드리는 거. 저희가 오늘 이거 협찬받은 업체 아니에요. 제가 제 돈 주고 직접 시공했는데 지금 보신 것처럼 사장님 너무 정직하시고 순수하시고 진짜 열정적으로 일하세요. 저희가 작업 영상 같이 보여드릴 거지만 정말 믿을 수 있는 업체이기 때문에 제 스스로 너무 홍보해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 찍은 겁니다. 그래서 자신 있게 제가 보장하는 거니까 문의 주시고 시공 받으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희 영상 보시고 궁금한 사항들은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좀 눌러주세요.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선생님 같이 인사할까요? 네, 그냥 안녕하면 돼요.
네. 네, 안녕.
안녕. <laughs>